일단은 개발자 노트나 그 다음에 공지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봤는데 경쟁의 시즌에 대한 정보가 아직은 조금 없는 것 같아요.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이제 좀 윤곽이 좀 잡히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경쟁의 시즌에 대비해서 조금 준비해야 될 사항, 그 다음에 경쟁 시즌에 대해서 한번 예측해보면 좋겠다. 그래서 추측성 내용이니까 뭔가 뭐 제 말이 맞다 이런 것은 아니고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시즌 전용 아이템인데요. 우리가 지난 성장의 시즌에서는 악세를 강화를 했었죠. 똑같이 악세가 나올까도 생각해보지만 저는 한편으로는 약간 생활장비 쪽 아니면 방어구 쪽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실제로 보면은 이 생활장비 강화석이 은근히 좀 많이 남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게 좀 소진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강화석을 일단은 좀 모아놓는 것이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에요. 또 무소가러 분들은 특히나 이제 다이아를 조금 파밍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성장의 장비들을 통한 이제 또 강화 컬렉이 분명 있을 거니까, 그래서 강화석을 좀 존버하셨다가 그것을 토대로 해서 좀 다이아를 획득하는 방법으로 좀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요 배경 자체가 빨강색이에요. 그 다음에 명칭도 경쟁입니다. 이제 성장 이후의 경쟁인데, 경쟁하면 우리가 딱 떠오르는 게 있죠. 빨강색 하면 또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인터 지역, 그러니까 분쟁 지역이 되겠는데, 아마 이제 분쟁 지역에 대한 어떤 사냥 포인트, 그 포인트를 토대로 뭐 제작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컬렉을 받는다거나 그런 식의 조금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. 근데 조금 더 더 나아가자면 피브이피 점수도 좀 일부 영향을 주지 않을까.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이제 성장의 시즌 포인트, 즉 성장의 축복은 컬렉을 통해서 이제 받거나 뽑기를 통해서 이제 얻거나 이제 뭐 그런 부분이었는데, 일부 피브이피 점수나 이런 것들도 경쟁 점수로 돼서 그게 이제 능력치를 좀 부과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피브이피 쪽으로 너무 치중된 업데이트가 돼버리면 특히나 이제 신규 유저 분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시작하신 분들 또는 이제 무소가러 분들은 굉장히 좀 소외될 수가 있는 부분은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지난번에도 성장 시즌에 처음에는 무소가러들이 좀 힘들다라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발키리의 성배를 필드보스에서 좀 풀어주는 것을 좀 채택을 하면서 또 이렇게 조금씩 따라가는 이제 그런 부분이었는데, 과도한 피브이피 쪽으로는 조금 지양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시즌 전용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뭐 시즌 원정, 예전에 이제 코볼트 같은 거 그런 시즌 원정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추가하자면 이제 검은 발키리 정도, 예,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크게 뭐 변동사항은 없을 것 같고요. 시즌 전용 성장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어떤 그런 피브이피 점수나 그 다음에 이제 인터 지역에서의 사냥, 지금은 이제 명예증표를 얻게 돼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추가적인 증표를 얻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다만 좀 우려스러운 점, 게임사에게 좀 마지막으로 좀 당부하고 싶은 것은 피브이피도 피브이피지만 너무 그쪽으로 치중되면 안 된다. 대다수의 유저는 피브이이를 즐기는 유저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따라서 사냥을 통해서 그 다음에 어떤 필드 파밍을 통해서 좀 더 이미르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방법으로 좀 진행이 돼야 되지 않을까. 과도한 경쟁, 과도한 피브이피는 조금 유저들에게 부담감이 작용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조금 심사숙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사실 얘기해놓고 나니까 뻔한 얘기긴 한데 강화석을 좀 잘 모으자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인터 지역에서의 사냥을 조금 염두해 두셔야겠다, 두 개 정도 될 것 같고요. 제가 지난 성장의 축복 시즌에는 뭐 신서버 준비도 있었고 뭐 아바타 뽑는 여러가지 것들이 있어서 성장이 조금 더뎠던 부분이 있는데 이번 경쟁의 시즌은 조금 열심히 한번 컨텐츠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르 잘 즐기고 있고요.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성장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삼 일 전으로 다가왔습니다. 경쟁의 시즌 한번 기대해보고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끝이었습니다.